사람 이야기,
사는 이야기
사랑 이야기, 사이입니다.
사이입니다. 안녕하세요, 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선혜입니다.
선생님 처음 오셨잖아요.
네.
청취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노원구에 사는 박선혜라고 하고요. 이제 막 30이 된, 네, 브랜드를 하고 있는 <laughs> 사람입니다. <laughs> 여성 브랜드를 하고 있고요.
그럼 혹시 브랜드를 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?
이제 2년 정도 됐어요.
최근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은 어떤 제품일까요? 요 봄 시즌.
저희 봄 시즌에 여성 언더웨어 잡화를 하고 있고요.
아, 그렇군요.
여러분, 이너유라고 하는데. <laughs>
그러니까 브랜드명을 직접 얘기해 주신 거죠.
네네.
청취자분들 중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너유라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이너유 브랜드 대표 박선혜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그리고 혹시 취미라든지 좋아하는 게 있을까요?
취미 진짜 많이 사라졌는데 <laughs> 요즘 맨날 일만 해가지고 여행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여행이랑 조깅.
조깅.
네.
그럼 여행 갔던 곳 중에서 청취자분들한테 추천해 줄 만한 곳 있어요?
대만이요.
대만요? 거기는 제가 안 가봐서 그런데 혹시 어디가 좀 유명하고 어떤 걸 먹어야 좀 좋은 건가요?
며칠 전에 기회가 돼가지고 갔다 왔는데요. 거기 이제 대만이 이제 섬이다 보니까 해산물도 너무 맛있고요. 일식 요리가 일본에 있는 것만큼도 되게 잘 돼 있고, 그리고 딤섬 이런 것도 너무 맛있고요.
그런 게 진짜 먹을 게 많은 거군요.
네.
강하진 않아요, 맛이. 원래 해외 이렇게 음식들 보면 향이 강하다든가 맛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조금 사람들이 못 먹을 때 있는데 어때요? 약간 신라면 몇 킬로 <laughs> 말해주는 것처럼 이 간이 어느 정도인지.
중화권이어서 향신료가 좀 있기는 한데 진라면 순한 맛 정도?
근데 이거 하나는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제가 선생님이랑 짧게 사전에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중국에서 학교를 다니셨던 분.
네.
그러니까 뭔가 그 중화권 음식에 조금은 익숙하신 분이 아닐까. 그런 거 아닌가요?
<laughs> 그렇긴 한데요. <laughs> 한국 분들이 굉장히 여행을 많이 가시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
또 달라요?
그쵸?
예, 좋아하는 맛이다.
네네.
이렇게 또 볼 수 있겠군요.
네.
<laughs> 제 얘기보다 직접 다녀오신 분의 얘기가 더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
네. 네.
스튜디오 분위기는 어때요?
스튜디오 너무 깔끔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라디오 진짜 녹화하는 현장을 처음 봤는데요. 멋있어요.
오늘 좀 긴장을 하셨어요? 아니면 그냥 편하게 하고 오신 거예요?
지금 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.
아, 그런 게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우리 한 시간 동안 또 얘기를 나눌 테니까 잘 적응하시면서 이따 청취자분들에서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즐겨보는 유튜브 있을까요?
아, 저 즐겨보는 유튜브 요즘은 슈카월드인데요.
진짜 유명한 유튜브죠.
네. 아무래도 20대가 지나서 <laughs> 30대 이제 시작하니까 나도 경제 상식은 좀 알아야 되지 않나. <laughs>
<laughs> 나의 이런 지적인 미를 조금 쌓기 위해서 보시는 거군요.
통장 잔고를 위해서요.
어떤 콘텐츠가 그래도 이렇게 매력적이에요? 제가 슈카월드 콘텐츠를 꾸준히 보는 <laughs> 애청자는 아니기 때문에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.
사실 뭐 이제 주식이나 막 경제 상식이 그 안에 최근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녹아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뉴스를 이제 많이 못 보게 되는데 그 안에 아, 요즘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.
그 사이사이에 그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썰을 풀어주시는 거군요.
뭐, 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를 나도 좀 빠르게 트렌디하게끔 접할 수 있고 그걸 잘 요약해서 정리해 주시니까 좋은 그런 콘텐츠가 될 수 있겠군요.
네.
그럼 오늘 또 준비한 오프닝 토크가 있어서 바로 넘어가 볼게요. 앞에 갑자기 경제 이야기하다가 <laughs> 연애 이야기하니까 <laughs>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 오프닝 토크 주제가 지난 연애의 실패를 반복하는 이유.
음,
청취자분이 저한테 한번 물어보셨어요. 메일로. 이런 이야기를 해달라. 그래서 제가 답장을 드리긴 했지만 게스트분이랑 좀 얘기하다 보면 다른 청취자분들 의견도 좀 들어볼 수 있고, 우리가 연애를 하다 보면 이 실패라는 말이 사람들마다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또 만나도 왜 헤어질까? <laughs> 부드럽게 말하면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. 그럼.
어, 이게 헤어진다는 걸 만약에 실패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게 실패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아요. 저희 뭐 요즘 결혼도 많이들 하시고 이혼도 <laughs> 많이들 하시고 그것도 실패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. 그게 막 두 번, 세 번 반복되면은 사실 같은 이유면은 그때는 이게 나를 돌아보는 <laughs> 것도 좋지 않을까.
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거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오프닝 토크에 대한 고민이 생기신 게 아닐까.
음.
왜냐하면 저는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20대 때 헤어지잖아요.
네.
다음에 더 좋은 사람 만나면 돼.
목표가, 목적성이 다음에 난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라는 거기에 목적성을 맞추고 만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내 지난 과거 연애를 돌아보지 않잖아요.
맞아요.
내가 실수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만나는 상대가 실수한 걸 수도 있지만 거기서 끝이야. 그런데 또 연애를 하면서 어느 순간 헤어짐을 맞이할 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때 또 생각하잖아요.
음,
나 그 다음에는 진짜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야. <laughs> 언제까지 우리가 그렇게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20대 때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.
많이 하죠. <laughs>
근데 40대 때는 나름의 이 반복하는 이유, 왜 자꾸 헤어지게 될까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볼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생각을 해보게 되는 이유가 사실 20대 때 막 그렇게 하다가 진짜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잖아요.
음.
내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해주고 싶고, 내가 받는 연애만 했다면은 주는 연애도 하고 싶고, 손해보는 연애도 하고 싶고, 그리고 뭐 이제 상대방의 잘못된 걸 알면서도 감싸주고도 싶고.
복합적인 감정들이 다 여러 개가 이렇게 맞물리다 보니까 이 연애라는 감정선이 20대 초반에는 나 너 그냥 좋아해, 사랑해 였는데 지금은 여자친구가 그런 질문을 하면 답을 못 하잖아요.
네, 네. <laughs>
오빠 왜 나 사랑해 그러면 남자들이 <laughs> 그냥 웃죠. 뭐 100가지 이유라도 대줄까 그러는데 <laughs> 말을 거의 안 하죠. 근데 여자분들은 그 질문하는 이유는 뭐예요? 뭐 이게 매일 이런 질문을 하지 않겠지만 뭐 남자친구분한테 그런 질문을 한 적 있어요.
음,
오빠는 왜 나 사랑해? 뭐 사랑이 아니어도 좋아해도
오빠 내가 왜 좋아?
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약간 이런 거요. 하죠.
그 이유를 좀 얘기해 주세요.
왜? 그냥 궁금해서?
음.
진짜로 궁금한 것도 있고.
정답을 듣기 위해서보다 이 사람의 마음을 한 번은 알고 싶다 이런 거죠.
저는 후자예요. 근데 보통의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 답변이 예뻐서 <laughs> 좋아라고 하잖아요.
그러니까 정석처럼 있잖아요.
정석처럼 있잖아요.
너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예뻐 뭐 이런 것처럼.
나는 너가 너무 예뻐서 좋아. <laughs> 근데 저는 사실 그 전자의 말보다는 그냥 진짜로 궁금해서
음. 이건 사람들마다 케바케지만 그래도 전자의 답을 해주는 게 그 연애에 뭐 실패를 하지 않겠지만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군요.
전자가 <laughs> 안전, 네네. 맞아요.
그럼 우리 이 토크 주제를 좀 마무리 지어야 되잖아요. <laughs> 뭐 웃다가 끝나면 이 질문하신 분에게 정확한 대답을 못 드리니까요.
<laughs> 네네네네.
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생각을 하신 분들 있잖아요. 왜 내가 이번 연애도 실패했었을까? 한번 적어보세요. 왜냐하면 자기를 돌볼 시간이 없는 걸 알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번 적어보거나 생각해봄으로써 다음 연애 때는 이런 사람 안 만나야지. 아니면 나는 사랑을 할 때 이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지.
이거를 깨우치면 실패는 조금은 덜하지 않을까 싶은데.
맞아요. 저도 되게 창피한 얘기인데 그 연애를 끝낼 때마다 일기장을 썼었어요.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좋아했고, 어떻게 이제 뭐 안 좋아했고, 아니면은 이래서 슬프고, 이래서 안 슬프고, 이런 거를 이게 어디다가 해소를 못 하겠고, 그렇다고 그 상대편을 괴롭힐 순 없으니까.
그렇죠.
그래서 막 혼자서 막 일기를 쓰면서 삭히면서 <laughs> 이제 헤어졌었거든요.
그러면 그 얘기를 어느 순간 다시 열어봤어요?
끔찍하죠.
너무 슬플 때 적었으니까.
너무 그 감정에 이제 막 입대 있을 때 적었으니까 너무 끔찍한데 그래도 그렇게 적고 나니까 그 감정이 온전히 받아들여지더라고요. 내가 조금 이 사람한테 실수했던 거나 뭐 아니면 돌이켜볼 점들 그리고 아, 이런 사람은 이제 다시 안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. 약간 이런 것들. <laughs> 네.
그러니까 나의 이상형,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를 조금씩 조금씩 단계적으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생겼던 거군요.
네, 일기를 쓰면서요.
일기든 리스트든 뭐든 적어 놓으면 <laughs> 나의 기억을 상기시켜 주니까 한 번쯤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네.
이걸 뭐 매번 연애 때마다 오답 노트 적듯이 할 수는 없잖아요.
네.
근데 한 번으로 우리는 충분하다. 요렇게 그냥 제가 답을 내리고 싶었어요. <laughs> 뭐 선혜님이 너무 얘기를 잘하셨으니까요.
네네네.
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프닝 토크 짧게 했는데 청취자분들이 또 기다리는 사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